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PS PLUS 4월 무료 게임 소식이 뿅뿅 나오자마자 엄청나게 빠르게 후다닥 정리해서 들고 왔네요. 특히나 이번 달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하는 갓게임이 하나 포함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흐뭇합니다. 후후. 아, 참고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쉬운 소식 하나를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만 같은데요. 현재 플스5 유저분들을 위한 PS PLUS 컬렉션에 무료로 제공되어지던 페르소나 5가 5월 11일부로 삭제될 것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새로운 PS PLUS 서비스를 슬슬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뭐 솔직히 대부분 페르소나는 로얄로 즐기시니까 저건 별로 필요 없지만 그래도 아직 안 해보셨던 분들은 후다닥 라이브러리로 let's get it! 일단 라이브러리로 넣어두시면 PS PLUS 구독 중에는 언제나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과연 플스 4월 무료 게임은 어떤 게 있을지 보러 가봅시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4월 PS PLUS 첫 번째 무료 게임은 바로 후드 아웃로 앤 레전드입니다. 이 게임은 플스4, 플스5 전용 두 버전 모두를 제공해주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게임 출시 전부터 한 번쯤 꼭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무료로 풀어주니까 뭔가 돈 굳은 느낌이 나긴 합니다. 근데 이 게임 평이 무지하게 안 좋더군요. 덜덜. 이 게임은 멀티플레이 위주의 PVP, PvE 스틸 게임으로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4명의 플레이어가 한 팀을 이루어 4대4 전투 형식으로 게임이 펼쳐집니다. 맵 안의 보물을 누가 더 많이 차지하느냐가 게임의 승패를 가르게 되는데요. AI인 중립적들이 지키고 있는 보물들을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짜고 완벽한 호흡을 이뤄나가며 승리를 쟁취하시면 됩니다. 매우 재밌어 보이는 소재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너무 못 만들어서 생각보다 많이 재미가 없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제가 이 게임이 과연 어떤 게임인지 먼저 맛보기 한번 let's get it 해보겠습니다. 후드 아웃로 앤 레전드는 4월 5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네요. 다음 무료 게임은 네모바지 스폰지밥 비키니시티 전쟁 리하이드레이티드입니다. 으억! 이 게임이 무료로 풀릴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재밌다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해드렸던 갓게임입니다. 정말 이 게임 리얼로다가 쌉 꿀잼 게임이니까 꼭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랄게요. 흥! 메타는 68점이지만 유저 평점 보이시죠? 괜히 8.9점이 아닙니다. 후후. 암튼 엄청난 수의 로봇들을 사용해 비키니시티를 지배하려고 하는 악당 플랑크톤의 음모를 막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스토리로 스폰지밥, 뚱이, 다람이 셋을 번갈아가며 플레이하시게 됩니다. 각 캐릭터들의 고유 능력에 따라 적절한 맵에서 서로 교체해 나가며 플레이하시면 되는데 최대 2명까지도 멀티플레이 지원을 하네요. 아, 그래도 이 게임 아이들끼리만 하기에는 난이도가 약간 높으니까 아이들과 함께 하실 분들은 옆에서 잘 가르쳐주시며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모바지 스폰지밥 비키니시티 전쟁 리하이드레이티드는 4월 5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PS PLUS 4월 무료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타이틀이 있으신가요? 특히나 네모바지 스폰지밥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정말로 리얼로 꿀잼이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제가 맛보기로 만들어 놓은 영상도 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단 카드 끼리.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